방장님.
예.
저 수원매일의 홍진욱 기자라고 합니다.
수원매일의 홍진욱 기자라고 합니다.
예?
수원매일의 홍진욱 기자라고 합니다.
<laughs> 예.
준석 선생님.
<laughs> 예.
예, 지금 괜찮으시면 한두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.
예. 그러시지요.
혹시 선생님께서 보셨다는 게 연모용 씨 맞습니까?
예, 예. <laughs>
아, 보셨구나. 보셨어.
클립으로 봤어요.
아이고. 그리고 그거를 풀 버전으로 안 보고 클립으로 보셔가지고. 아, 잠깐만요. 아, 지금 총이
<laughs> 아유, 아유.
나갔네 이거. 그걸 왜 클립으로 보셔가지고 이렇게 죽는 겁니다. 아시겠죠?
<laughs>
아, 비명 지르세요. 빵!
아!
아이, 간만에 하니까 이거 잘 안 되네 이거. 그러면 뭐 다른 준성님 지인분들은 다 풀 버전으로 보신 거죠?
그거는 제가 잘.
아, 만약에 다른 분들 똑같이 클립으로 봤을 시에 예, 선생님 가족들도 전부 똑같은 코스를 밟는 겁니다.
예. <laughs>
괜찮으시겠어요?
안 괜찮은데요.
안 괜찮다고. 아, 그만하면 뭐 거짓말은 아닌 것 같네요. 네.
그만하면 거짓말은 아닌 것 같네요.
뭐 추석이기도 하고 이게 순식간이에요, 순식간. 자, 다시 갑니다. 예.
잠시만. 아까 맞았잖아요.
아, 이정재 씨도 뭐 총알 두 발 맞는데 맞을 수도 있죠.
예.
그러면 뭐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.
<laughs> 예.
연모용 씨 어디 계십니까?
연무용 씨. 연무용 씨 아까 여기 왔다가 저기 가셨어요. 중국 쪽에 뭐 일이 있다고 하시면서.
만약에 아닐 시에 선생님 가족들도 전부 똑같은 코스를 밟는 겁니다.
예. <laughs> 중국 하얼빈이요, 하얼빈.
아, 그만하면 거짓말은 아닌 것 같네요.
<laughs>
폭군 차승원 어서 오세요.
예.
<laughs>
연습 조금만 더 하고.
아, 비슷하긴 한데.
3일 했는데.
근데 비슷하긴 하다, 그 톤은.
오늘 저녁은 뭔가요? 나도
서영락.
오, <laughs> 뭐야.
방금
자, 아까 전에 야채 듬뿍 때려놓은 볶음면 해먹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집에 지금 소고기밖에 없어요.
부자네.
소고기 있으면 다 부자인가요?
서영락 대리.
이렇게. 네.
소고기 다 드시고 남은 거는 보관하실 땐 락앤락 대리.
근데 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.
아니, 근데 되게
방장님 되게 좋아하는데?
자기 전에 웃으실 거예요.
어설픈 차승원 같은 느낀 거예요. 잘하긴 하는데 어설퍼요, 조금.
근데 이게 좀 따라하기 쉽네?
서영락 대리.
개인님, 제가 3일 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?
<laughs> 죄송해요. 저 딱 한 번 해봤거든요.
아니, 3분도 안 돼가지고.
락앤락 대리.
한 번 해봤는데 되네.
자, 방장님 서영락 대리 한 번만 해봐요. 서영락 대리.
아, 서영락 대리.
뭔가 귀엽다.
아니, 저 방장님.
하라고 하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
아니, 최양락이라고요.
방장님. 지금 실수하신
근데 K 목소리 닮은 것 같은데, 말투랑?
아, 그건 좀 아닙니다.
K 잘생겼 대리.
하지만 내 이상형은 문호준이죠.
문호준 대리.
문호준이요?
대리 그만해라
아, 저
프로게이머 문호준 좋아해.
대리.
문호준 과장.
그 카트라이더 초등학생 아닙니까?
다 안 해?
지금 97년생 28이에요.
문호준 어떻게 다 알아요?
아, 그렇게 컸어요 애가.
나이 많이 먹었네.
예, 많이 컸어요.
아, 많이 컸네. 잘 컸다.
방장님, 근데 지금 남자친구 있잖아요.
<laughs>
문호준이 갑자기 진짜 방장님 진심으로 사랑하고 좋아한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뭐 사귀자고는 안 했어요. 그냥 그러면.
바꿔야지 뭐.
감사합니다라고만 하고.
네.
카트라이더 태워준대요. 그럼 어떡할 거예요?
초보.
남친 배신을 하면 안 되죠.
라이센스 따게 해준대.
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분이 저한테 좋아한다고 할 리는 진짜 1% 가능성도 없지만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? 제 남자친구를 배신은 못하죠. 하면 안 되지.
오.
저한테 실수를 한 번도 한 적 없고 지금 거짓말도 한 적 없고 저한테 잘했으면 잘했지 못해준 적은 없습니다.
아, 너무 진지해지기 전에 끊고 가죠, 여러분.
좋아, 좋아.
잠깐만요. 꿈에 차승원 씨 날 것 같으니까 <laughs> 잠깐만요. 어지러워 하지 마.
방장님, 우리 상식을 좀 뒤바꿔서 남자친구가 문호준 씨를 좋아한다고 고백하면 어떨까요? 보내줄 겁니까?
라이벌이 되겠죠?
예?
경쟁자가 되는 건데.
라이벌이 되겠죠?
빌리지 두 손가락이네. 문호준 씨 말고 김어준 씨는 어떻습니까?
문호준 대리.
아, 문호준이.
우리 새로 오신 분 위에 다 같이 웃어드리죠.
저 근데 새로 오신 분 먼저 적응을 시켜드린 다음에 하시면 안 될까요? 그렇게 하면 나갈 것 같으니까.
새로 오신 분. 적응 한번 해주시겠어요?
있잖아요.
내쫓았네. 저 방장님,
아, 했었어요?
네네.
그러면 김호중 씨는 어떻습니까?
아, 문의해야 된다니까요.
김호중 씨.
참 오는 건 똑같네요, 둘 다.
거의.
잠시만 우리 꼬미나님 소개 한번 듣고 가시죠.
네, 꼬미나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충남 당진에 거주하고 있는 29살입니다.
오, 반가워요.
생일이 언제예요?
생일이 언젠가요?
7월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그 굳이 뭐 생일 뭘 왜 물어?
생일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?
아,
<laughs>
볶음면을 해먹을 거였는데 돼지고기가 있었으면 좋았는데 아까워요. 소고기밖에 없어가지고. 뭐 드실 건가요?
전 대리버거요.
대리버거. <laughs>
미친놈.
영락 대리버거.
되게 진짜 미친놈. <laughs>
아, 세트로. 아.
준비 많이 했네.
오, 아까보다 더 잘해줬는데요.
영락 대리.
아까 자신감 붙었는데 처음에 약간 소심했는데.
아, 발음을 너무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.
조금만 톤을 내리면 정우성 씨가 됩니다.
해보세요, 해보세요.
자신 없고 검찰 되니까 세상 다 네 거 같아.
오! 좀 잘했는데?
그냥 역사적으로 흘러가듯 가.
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. 사과해요, 나한테!
사과해요 나한테!
참.
그럼 그쪽이 나한테 좋아한 거 사과해야 돼요? 사과해요 나한테!
사과해요, 나한테! 이거 약간 그 위에 있어야 돼요.
아, 여기서 차승원이랑 합칠수. 사과해요 나한테!
자꾸 울렁, 아, 나 <laughs> 지금 울렁거리거든요.
울렁거린다.
옛날에 우리 어릴 때 토크온 할 때는 피카츄 막 이런 거 따라해도 사람들 막 웃고 그랬는데.
진짜요?
예, 저 막 초등학생 때 이럴 때.
피카츄.
피카츄.
차승원 피카츄 들어보고 싶은데요.
아, 피카 피카 100만 볼트.